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서울시 광진구 이십 평 현대아파트 중에서 백 세대 이하 및 직거래와 일, 이 층 매물을 제외한 최저가 거래 다섯 곳입니다. 오 위는 구의동 현대프라임입니다. 구십칠 년 입주 십오 개동 천오백구십이 세대로 이십오 층 이십오 평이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 위는 광장동 현대파크빌 십 차입니다. 이천 년 입주 십삼 개동 천백칠십 세대로 이십오 층 이십오 평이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 위는 광장동 광장현대 삼 단지입니다. 구십 년 입주 십 개동 천오십육 세대로 십오 층 이십이 평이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 위는 광장동 삼성 이 차 아파트입니다. 팔십구 년 입주 이 개동 백구십오 세대로 십삼 층 이십사 평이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일 위는 자양동 로얄동아입니다. 구십구 년 입주 사 개동 삼백이십이 세대로 십일 층 이십삼 평이 팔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